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메아리 다육입니다. 날씨가 정말 춥네요. 바람도 많이 불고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육이 관리도 얼지 않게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 구성을 해보았어요. 이렇게 열일곱 개인데요. 숫자가 열일곱 개 정도 예, 해서 귀요미 세트를 저희가 만들어 봤어요. 이번에는 아주 예쁜 아이들 열일곱 개를 구성을 해서 이렇게 멋진 아이들, 예. 그래서 가격이 궁금하시죠? 어떠냐면, 자, 가격은 이렇게 해서, 예. 자, 귀요미 세트 음, 열일곱 개 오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수량 한정이고요. 열일곱 개 오천 원씩만 하면 팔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오만 원이면 엄청 할인해 드리는 거죠. 사천 원이라고 쳐도 육만 팔천 원이고요. 저희가 다 오천 원 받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가격을 싸게 드리는 거고요. 아, 연말이라 많이 할인해 드렸어요. 너무 예쁘죠? 일 번 세트예요. 일 번. 일 번 열일곱 개가 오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아주 예쁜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예, 예쁘죠? 예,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하나하나 구성해서 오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도 잘 보시고 어, 원하는 번호를 찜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있고요. 골고루 저희가 아, 골고루 해서 잘 넣었어요. 귀요미 창이고요. 사이즈를 봐드릴게요. 사이즈는 어, 크지 않아요. 쪼꼬미 창이에요. 보시면 예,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됩니다. 뭐 삼, 사 센티미터 작은 아이들 이렇게 삼, 사 센티미터 가고요. 큰 아이들은 뭐 오, 육 센티미터 가는 애도 있고요. 아주 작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가늠하시죠? 예. 이렇게 어, 받으시고 나서 이렇게 작아요 하시면 안 돼요. 귀요미 창이에요. 이거는 미니 쪼꼬미 창들 잘 달구어진 아이들이에요. 마디바는 육 센티미터, 오, 육 센티미터 마디바 쌍도도 들어갔고요. 이 아이는 가넷이에요. 가넷. 가넷도 두 개 들어갔어요. 가넷도 어, 오천 원 받는 아이인데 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쁜 아이들. 사이즈는 한 삼 센티미터, 예, 그 정도 돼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쪼꼬미 창이에요. 쪼꼬미 창. 아주 예쁜 아이들. 예. 먼저 어, 도 쪼꼬미 창 세일했었잖아요. 그때보다 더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 열일곱 개가 가니까요. 오만 원에. 자, 보시면 너무 예쁘죠?
자, 일 번 세트였어요. 일 번 세트 잘 보시고요. 자, 다음은 이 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 on off 스위치랑 볼륨 버튼을 동시에 누르시면, 예, 찍히죠, 사진이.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번호를 일 번 주세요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일 번이었습니다. 일 번 세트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귀요미 세트. 자, 일 번 갔고요. 일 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이 번 갈게요. 이 번. 이 번 세트. 자, 번호는 이 번이고요. 이 번, 이 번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 아이도, 어, 제가 예쁘게, 어, 여러 가지 섞어서 큰 거, 작은 거 또 색깔별로 잘 구성해서, 어, 골고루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마디바도 들어가고요. 슈퍼클론, 어, 창들, 또 에케, 에케도 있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들 열일곱 개 구성으로 해서, 어, 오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열일곱 개가 오만 원. 예, 이렇게 예쁜 아이 이 번입니다. 이 번. 잘 보셨죠? 이 번. 이 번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 번 잘 보시고요. 멋지죠? 네. 이렇게 멋진 아이들. 이 번입니다. 잘 보셨죠? 이제 삼 번 갈게요. 삼 번. 이 번이고요. 자, 삼 번 가겠습니다. 자, 삼 번. 이 아이는 삼 번 세트입니다. 삼 번. 자, 사이즈는 아까 알려드렸으니까 사이즈는 더 재지 않을게요. 작은 건 이, 삼 센티미터, 오, 육 센티미터, 어, 그 정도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삼 번. 예쁘죠? 이렇게 멋진 아이. 보세요. 아주 이쁘죠? 이렇게 멋진 아이. 열일곱 개가, 열일곱 개가 오만 원. 아주 저렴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연말이니까요. 어, 세일 해드리고 있어요. 삼 번 세트 열일곱 개가 오만 원. 멋지죠? 잘 보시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들. 자, 보시고요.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삼 번입니다. 삼 번 같고요.
다음은 사 번 가겠습니다. 사 번. 사 번은 여기 있네요. 사 번. 사 번 오겠습니다. 자, 사 번도 예쁘네요. 사 번 구성입니다. 사 번 열일곱 개. 귀요미 세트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 보세요. 귀엽죠? 색감이 다 다양하고요. 예, 대부분이 창들로 구성되어 있고 에케도 있고 마디바 뭐 골고루 섞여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보셨죠? 네. 아주 예쁜 아이들. 슈퍼클론도 있고요. 이렇게 이름은 하나하나 적어드릴 수 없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도 멋지죠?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자, 멋진 아이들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자, 보셨죠? 열일곱 개가 오만 원. 사 번이었고요. 사 번. 넘버 사 번. 멋지죠? 사 번 열일곱 개가 오만 원. 쪼꼬미 세트입니다. 사 번 같고요. 사 번 들어갈게요. 다음은 오 번 오겠습니다. 오 번. 오 번 여기 있네요. 오 번 찾았어요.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세트 잘 보세요. 조금 조금씩 구성이 달라요. 자, 예쁘죠? 오 번도. 오 번입니다. 오 번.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빨간 것도 있고요. 하얀 것도 있고 녹색도 있고요. 네, 이렇게 섞여 있어요. 다. 보시면 예쁘죠? 오 번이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들 보세요. 오 번 세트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열일곱 개가 오만 원. 사천 원도 안 되는 가격이죠. 한 개당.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멋지죠? 오 번 세트입니다. 오 번. 오 번 세트 열일곱 개가 오만 원. 자, 사진 찍으셨어요? 오 번입니다. 사이즈는 작은 건 삼, 사 센티미터, 오, 육 센티미터 이렇게 다양하게 섞여 있어요. 자, 예쁘죠? 쪼꼬미 세트입니다. 아주 귀여워요. 예쁜 아이들 보셨죠? 오 번? 네. 가겠습니다. 오 번.
오 번이었고요. 다음은 육 번 가겠습니다. 육 번. 자, 육 번이 여기 있네요. 육 번 가져오겠습니다. 육 번 보셔요. 자, 육 번입니다. 육 번 가격 알려드릴까요? 자, 귀요미 세트 어, 열일곱 개가 오만 원, 수량 한정이죠. 귀요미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귀요미 세트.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육 번 세트고요. 육 번 보셨어요? 네. 아주 예쁜 아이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일곱 개. 작은 아이는 이, 삼 센티미터, 큰 아이는 오, 육 센티미터, 뭐 칠, 팔 센티미터 대략 그렇게 갑니다. 예, 쪼꼬미 세트예요. 아주 작은 아이들, 귀여운 아이들이에요. 예, 자, 보시면 이렇게 예쁘죠? 보셔요. 귀요미 세트 이렇게 멋지죠? 열일곱 개가 오만 원 되겠습니다. 열일곱 개가 보시면 이렇게, 자, 예쁘죠? 귀요미 세트 어, 육 번, 육 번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육 번 구성이었습니다. 자, 보셨죠? 육 번. 네. 예쁘죠? 육 번 갑니다. 육 번. 자, 다음은 칠 번을 찾겠습니다. 칠 번 여기 있네요. 칠 번도 아주 예뻐요. 자, 칠 번입니다. 칠 번. 자, 온오프 스위치랑 딱 누르시고 보셔요. 네. 칠 번 구성이고요. 자, 여기부터 볼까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주 귀엽죠? 자꾸 귀여워요. 네. 이런 건 한 이 센티미터 그 정도 돼요. 제일 작은 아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마디바도 있고요. 멋지죠? 네. 골고루 작은 아이, 큰 아이 섞여 있고요. 색깔별로 네, 골고루 구성하느라고 네, 했어요. 이 아이는 가넷이고요. 큰 아이 두 개 가넷. 요거는 슈퍼클론, 요거는 마디바, 에보니. 멋지죠? 칠 번 세트입니다. 칠 번. 칠 번이었고요. 자, 보세요. 칠 번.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한 바구니. 예, 그림 같아요. 아주 예뻐요. 칠 번입니다. 칠 번 보셨지요? 자, 칠 번 가겠습니다.
다음은 팔 번 찾겠습니다. 팔 번 있죠? 팔 번, 팔 번 갑니다. 자, 예쁘죠? 팔 번이고요. 이렇게 항공사진 보여드릴까요? 팔 번 너무 예쁘죠? 팔 번도 팔 번 구성입니다. 자, 보시면 이 아이는 이렇게 예쁜 아이 팔 번 보셔요. 이렇게 예쁘죠? 팔 번입니다. 팔 번. 팔 번 세트 열일곱 개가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예쁘죠? 팔 번. 작은 것은 사이즈 이, 삼 센티미터, 큰 아이는 오, 육 센티미터. 예, 그 정도 되는 아이들. 예쁘죠? 팔 번 세트입니다. 열일곱 개가 오만 원 귀요미 세트. 예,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귀요미 세트 수량 한정이고요. 자, 팔 번이었습니다. 팔 번. 팔 번 잘 보셨죠? 팔 번. 예쁜 아이들. 팔 번입니다. 보셨죠? 팔 번 갈게요. 자, 다음은 구 번 오겠습니다. 구 번. 구 번. 너무 예쁘죠? 구 번입니다. 구 번. 이거 구성하는데도 한참 시간 걸렸어요. 골고루 어, 고르게 배분해 놓으라고 신경 써서 그래도 넣었어요. 크기별로 색깔별로 섞어서 넣느라고. 예, 구 번입니다. 구 번. 예쁘죠? 너무 예뻐요. 쪼꼬미 창들. 자, 이렇게 구 번. 그래서 이렇게 고르시라고 먼저 세트할 때 랜덤으로 했더니 좋아하신, 저기 원하는 것도 안 들어왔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셔서 이번에는 고르시라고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직접 보고 원하는 거 고르시라고요. 번호를. 네. 열일곱 개가 오만 원이에요. 열일곱 개가. 너무 예쁘죠? 네. 보세요.
열일곱 개가 오만 원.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쪼꼬미 창들이에요. 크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이즈 작아요. 이렇게 사이즈 아주 작은 아이들이에요. 쪼꼬미 창들이에요. 큰 아이가 오, 육 센티미터고요. 작은 아이는 이, 삼 센티미터, 일, 이 센티미터도 되고요. 크기가 다양합니다. 네. 이렇게 구 번. 구 번 세트입니다. 구 번. 네, 예쁘죠? 구 번이었습니다. 자, 구 번 가고요. 구 번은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예쁘죠? 이렇게 밤중이라 낮에 보면 훨씬 예쁠 텐데 그래도 어, 어, 불빛 아래서 찍느라고 하는, 하는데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색감이. 구 번 같고요. 십 번 찾겠습니다. 십 번. 자, 십 번 여기 있네요. 네, 십 번 찾았습니다. 네. 자, 십 번이고요. 넘버. 잘 보셔요. 이렇게 십 번 항공사진. 네. 멋지죠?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정말 예쁘죠? 어쩌면 이렇게 다육이들이 색감이 예쁠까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십 번, 십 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십 번. 아이들 너무 예쁘죠? 십 번. 네, 보세요. 십 번 세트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 보세요. 보셔요. 십 번. 열일곱 개 구성이고요. 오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십 번. 이렇게. 멋지죠? 십 번입니다. 자, 십 번 들어가고요. 가겠습니다. 십 번 들어가고요. 자, 십일 번 오겠습니다. 십일 번. 거의 다 왔어요. 십일 번. 십사 번까지 있습니다. 몇 개만 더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십일 번이고요. 십일 번. 십일 번도 너무 예쁘죠? 십일 번. 자, 열일곱 개가 오만 원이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이, 삼 센티미터에서 오, 육 센티미터까지 섞여 있고요. 아주 작은 귀여운 미니 창이에요. 쪼꼬미 창이에요. 네, 가넷도 있고요. 여기 슈퍼클론 있고요. 에보니, 마리아 이렇게 다 섞여 있고요. 실생들도 있고요.
이름은 일일이 써드리지 못합니다. 이렇게 열일곱 개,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십일 번이고요. 십일 번 멋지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이 아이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작은데? 이거 한 이 센티미터 되겠는데요. 너무 예뻐요. 네, 십일 번이었습니다. 십일 번 보셔요. 십일 번 세트. 십일 번 열일곱 개 오만 원. 잘 보셨나요? 십일 번이었고요. 십일 번 들어가고요. 십일 번 들어왔습니다. 이쪽으로. 자, 그러면 다음은 음, 멋지죠? 이렇게 그림 같아요. 그림. 자, 십이 번 여기 있네요. 십이 번 찾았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자, 십이 번. 멋지죠? 십이 번도 색감이 아주 이쁘네요. 십이 번 열일곱 개가 오만 원이고요. 십이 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십이 번 멋진 아이들 보세요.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열일곱 개가 오만 원. 쪼꼬미 창들. 멋지죠? 이렇게 돼서 십이 번 보셨나요? 십이 번 세트 어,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돼서 십이 번이었고요. 보셨어요? 십이 번. 다음은 십삼 번 오겠습니다. 십이 번 들어가고요. 십삼 번 오겠습니다. 자, 십삼 번 여기 있어요. 십삼 번이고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십삼 번 열일곱 개가 오만 원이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세요. 이렇게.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쪼끄미 창 사이즈 이, 삼 센티미터에서 오, 육 센티미터. 멋지죠? 크고 작은 아이 섞였고요. 얼굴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골고루 잘 섞었어요. 예쁘죠? 이렇게 멋진 아이들. 열일곱 개가 오만 원이면 정말 싸게 드리는 거죠. 오천 원짜리가 열일곱 개면 팔만 오천 원인데 싸게 드리고 있어요. 멋진 아이들. 이쁘죠? 이렇게 해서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자, 이렇게 보시면 항공사진. 십삼 번 열일곱 개가 오만 원입니다. 십삼 번. 다 보셨나요? 이제 한 개 남았어요. 마지막 십사 번. 열네 개 세트밖에 없어요. 한정 수량입니다. 자, 십삼 번 들어가고요. 자, 됐고요. 마지막 십사 번 오겠습니다. 십사 번. 자, 십사 번 세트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사 번은 아주 예쁘죠? 십사 번. 네. 이렇게 예쁜 아이 보셨어요? 네, 여기 조그만 아이 보세요. 한 이 센티미터, 이, 삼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에요. 조그만 거 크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작은 아이도 있고요. 큰 아이는 네, 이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예, 이렇게 사이즈가 다양해요. 이렇게 보셨죠? 귀요미 세트. 예, 이렇게 해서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이렇게 예쁜 아이. 예, 십사 번입니다. 지죠? 십사 번이고요. 이렇게 예뻐요. 창도 있고요. 네. 멋지죠? 십사 번. 마지막 번호입니다. 십사 번. 네, 이렇게.
보셨죠? 십사 번. 십사 번 세트였습니다. 마지막 번호 십사 번. 열일곱 개의 한 세트가 오만 원. 오늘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해 드렸는데요. 십사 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번호. 자, 귀요미 세트 어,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죠? 귀요미 세트 열일곱 개가 오만 원이고요. 수량 한정 있어요. 정말 저렴하게 드리는 거죠. 팔만 오천 원짜리 오만 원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네, 오늘 이렇게 보셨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네, 이렇게 이쁜 아이들 예쁘죠? 네, 이렇게 여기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메아리 다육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바람 많이 부는 날 저녁에 아, 여러분께 귀요미 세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잘 보시고 네, 힐링하시고 또 예쁜 거 있으면 네, 주문하셔요. 네, 감사합니다. 메아리 다육이었습니다. 보셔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